저는 전업주부이고 40대입니다. 남편은 3남 2녀 중 둘째이고 아주버님만 경기도에서 살고 계십니다. 나머지 다른 형제분들은 모두 부모님 댁 근처에서 거주하고 있어요. 막내 시동생이 늦게 결혼해서 아이가 이제 3살입니다. 동서가 지역 다방 출신이라 집에서 그렇게 반대를 했었는데 덜컥 임신을 하게 되었고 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결혼을 시킨 거였죠. 그런데 문제는 동서가 3살 아들을 두고 잠수를 탔다는 겁니다. 전화기도 없애고 2달째 연락이 두절된 상태예요. 그냥 사소한 싸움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아무래도 남자 문제 같더라고요. 아무튼 현재는 그 조카를 신우가 보고 있습니다. 막내 시동생이 혼자 키울 상황이 안 되고 집에 있는 날보다 객지에서 일하는 날이 더 많아서 집을 자주 비우니 아이를 키울 수가 없는 상태죠. 이 문제로 어제 시댁에 다들 모여서 회의를 했는데 갑자기 집에서 놀고 있는 저한테 애를 키우랍니다. 남도 아니고 큰엄마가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 아니냐고 하면서요. 그래서 신우한테 아가씨도 집에서 놀잖아요 하고 말했더니 자기 애들 보기도 힘들답니다. 저희 애들은 다 컸으니 사촌 동생도 잘 데리고 놀 거라며 억지로 떠맡기듯이 아이를 보라는데 이게 무슨 하루살이가 널뛰는 소린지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두 딸들이 저를 앉혀놓고 무조건 제가 키워야 한다는 분위기로 몰아세우는데 진짜 미치겠더군요. 나중에는 시어머니까지 합세해서 좀 키워달라며 불쌍하지 않냐고 사정을 하시고 남편도 어쩌겠냐며 저한테 아이를 키우랍니다. 진짜 어쩜 그리 한마음 한뜻으로 저한테 다들 떠넘기려 하는지 기가 막히다 못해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저는 못 키운다 하고 냉정하게 딱 잘라 말하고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뒤따라온 남편이 그렇게 매정하게 굴어야 하냐며 계속해서 뭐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더 빡쳐서 그럼 내일부터 내가 나가서 돈 벌 테니 당신이 집에 들어와서 애를 키워라 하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남편은 저희 친정 오빠 회사에서 근무 중이며 저랑 같이 근무하다 만난 케이스입니다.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나서 저만 아이들을 키운다고 그만두고 그때부터 살림만 했었죠. 간혹 사무실에 나가서 업무 처리를 봐주긴 하지만 거의 집에 있는 편입니다.
아무튼 이 문제로 남편과 대판 싸우게 되었고 싸우면서 책임도 못 질 거면서 애만 덜컥 낳아놓으면 끝이냐. 지금 누굴 골병 들이려 하는 수작이냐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저한테 말 한번 참 예쁘게 한다며 네 동생이라도 그렇게 말할 수 있냐 하고 말하더군요. 그래서 저도 그럼 친정 조카를 당신이 키울 수 있냐 물었더니 당연하지. 친정 조카 데려오면 내 자식처럼 키울 수 있어 하면서 헛소리를 해대는 겁니다. 어제부터 이 문제로 계속해서 싸우고 있는데 머리가 아파서 두통약을 몇 알을 먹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문을 쾅 닫고 나가더니 문자로 다음 주에 조카를 데려온다기에 그렇게 하던지 말던지 마음대로 해라. 나는 다음 주부터 친정에서 지낼 거다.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나는 시댁 식구들한테 죽일 년일 테니 그냥 헤어지자 하고 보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미친 인간이 이혼이 쉽냐며 조카 키우기 싫어서 이혼한다 하면 남들이 웃는다네요. 황당한 건 이 일을 얼마나 떠벌리고 돌아다닌 건지 친정에서도 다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럴 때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친정 부모님이나 오빠가 지금 땡땡이 나이가 몇 살인데 애를 키우라고 하냐. 자네 동생한테 키우라고 해라 하고 말씀하셨답니다. 그 말에 이 미친 인간이 처가집 식구들이 남은 남이라네요. 당신들 핏줄이어도 그렇게 말했겠냐고. 사실 100번 양보해서 한 달 두 달 같았으면 저도 봐줄 수 있습니다. 남편 조카이니 그 정도야 당연히 해줄 수 있다 생각하고 있었고요. 그런데 이건 기약도 없이 클 때까지 키워야 한다는 건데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더 어이가 없는 건 시누이가 저한테 그럼 애를 보육원에 보내라는 말이냐 하고 말했다는 거죠. 그걸 왜 저한테 말하는지. 본인도 키울 자신이 없으면서 왜 저한테 다 떠넘기는 걸까요? 뚫린 입이라고 본인은 키우고 싶지만 남편 눈치가 보인다며 언니만 마음을 바꿔주면 된다는 헛소리만 계속해서 해대는데 마음 같아서는 그냥 입을 때려주고 싶었습니다. 조카를 키워주면 시누이 둘이서 한 달에 10만 원씩 보내준다 하기에 너무 어이가 없어 그럼 내가 20만 원 보내줄 테니 아가씨가 키우라고 했네요. 아무튼 현재는 서로 기분이 안 좋은 상태이고 감정이 많이 상한 상태인데 이러다가 조만간 큰 싸움이 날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저는 조카를 봐줄 생각이 없습니다. 이런 저를 보고 남편은 독하다고 지랄인데 정말 제가 독한 건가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이 건으로 이혼하면 주변에서 현명하다고 잘했다고 웃어줄 것 같긴 하네요. 친정 회사로 복직하시고 이혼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남편이 회사 나가면 제일 좋긴 하지만 뭐 회사에 들러붙어 있어도 왜 이혼했는지 동료들한테는 잘 알려놓으세요. 얼마를 버는지 투명하니 양육비도 잘 받아내시고요. 본인 처자식과는 이별하고 조카를 키우라고 하세요. 참 대단한 삼촌 나셨네요. 두 번째, 세상에 타고난 독한 년은 없습니다. 독한 년을 만드는 잡것들이 있을 뿐이죠. 뭐 길은 이제 하나밖에 없는 것 같고 독한 년이 돼서 칼춤 한번 쳐줘야 할 것 같네요. 염치 없는 낯짝 두꺼운 인간들에겐 말로 대화할 이유가 없습니다. 세 번째, 남은 남이라니요. 떠맡기는 거 실패하면 바로 보육원 보낼 생각하는 족속들이 입만 살았네요. 거기다 한 달에 10만 원씩 20을 준다니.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아주 지랄들을 하네요. 피 한 방울 안 섞인 며느리가 왜요? 글을 읽기만 해도 짜증이 확 오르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처가는 남이죠. 그러니 시댁에서도 남인 쓴이한테 키우라고 하는 거죠. 시누이는 친딸이니 피가 안 섞인 님에게 고생하라고 떠맡기려는 겁니다. 절대 친정에서 돌아오시면 안 됩니다. 남편이나 시가 쪽 사람들 다 제정신이 아니에요. 그냥 지들이 키우라고 하세요. 20만 원에서 진짜 실소 터집니다. 다섯 번째, 맡기려고 시댁 가족들이 다 강요하는 거 톡이나 문자로 증거 남겨서 이혼 소송 거세요. 그리고 오빠한테 말해서 권고사직으로 실업급여를 타게 만드는 한이 있더라도 회사에서 해고 통보하라고 그러세요. 데려오든 말든 니 알아서 키우라 하시고 일을 진행시키세요. 여섯 번째, 친정으로 피신하지 말고 이혼장을 들이미세요. 소송까지 간다 치면 남편 귀책으로 위자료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애를 키우는 게 보통 일이라고 생각하나? 심지어 시조카요. 하나부터 열까지 시가 사람들이 다 입을 대겠죠. 그 스트레스 감당 못할 겁니다. 그러니 강하게 나가세요. 일곱 번째, 남의 애 봐준 공 없습니다. 지금은 독한 년이지만 괜히 키우다가 죽일 년이 될 수도 있어요. 조금만 혼내도 지새끼 아니라서 그런다는 소리를 듣고 아동학대 소리까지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 잠깐 독한 년 소리 듣고 끝내세요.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